안녕하세요. YounghoSsam입니다. 오늘은 루핑에 관련된 것들, 루핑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핑이라는 것은 반복 또는 뭐 루핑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일부 조건에 따라서 동일한 코드 블록을 여러 차례 실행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강좌에서는 두 개의 루프 유형, 첫 번째는 for 루프하고 두 번째 while 루프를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반복 알고리즘을 구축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통해 달성 가능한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hile 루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While 루프는 조건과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While 루프의 조건이 true일 동안 계속해서 코드 블록을 실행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while 루프 코드를 먼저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화면 공유된 거에 스크립트에 my first script라는 요 스크립트 component가 있는데 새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폴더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create에 가서 C# 스크립트를 선택을 하고 이름을 주도록 할 건데 루프라고 줄게요. 또 ex 연습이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루프 EX를 Visual Studio Community를 통해서 작성을 해야 되겠지요. 자, 그래서 지금 Visual Studio Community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코드 작성할 수 있게끔 IDE가 열렸고요. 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스크립트 component를 생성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start method, update method가 이와 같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이제 작성할 코드가 어떤 거냐면 캐릭터의 체력이 포함된 스크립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루프 안에서 체력의 피해를 입히거나 체력이 0 이하가 될 때까지 해당 체력에서 값을 빼고 싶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시점이 되면 캐릭터가 패배했음을 출력할 거예요.
먼저 체력 변수를 생성한 후 그 변수에다가 100이라는 값을 설정한 뒤 start method 안에서 체력을 0까지 감소시키는 루프를 생성하겠습니다. While 루프는 키워드 while과 두 개의 괄호 코드 블록 순으로 작성이 되고요. 괄호 안에는 조건이 들어가면 됩니다. While 루프에서는 이 조건이 true일 동안 코드가 반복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체력이 0 미만일 때까지 코드를 반복시키기를 원해요. 따라서 체력이 0 이상인가를 반복 조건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t method에다가 코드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변수를 아까 선언한다고 했고요. 100이라는 값을 변수에다가 대입을 해줄 겁니다. 우리는 이제 부동 소수형으로 데이터 변수 유형을, 데이터 유형을 사용을 할 거고요. 변수 이름은 헬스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값에 equal 그리고 100이라는 값을 주도록 할게요. 당연히 부동 소수형이기 때문에 숫자 뒤에 F라는 알파벳을 넣어주고 코드 문장 뒤에는 세미콜론을 넣어줘야 되겠지요. 그리고 start method에 가서 while 사용을 할게요. While 루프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 아까 우리가 헬스가 0보다 크거냐 크냐요. 0이 감소될 때까지 루프를 생성할 거예요. 그래서 헬스가 0보다 크냐라는 조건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괄호 안에다가 지금 어떤 코드를 넣어줘야 돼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코드를 저장을 하고 유니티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이 루프는 무한으로 호출을 되어져요. 이 경우에는 이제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을 하겠죠. 그럼 프로그램 전체가 반응하지 않고요. 프로세스를 종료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결국은 무한 루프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무한 루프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 유니티를 끄거나 뭐 강제로 중단시켜야 되는 그런 오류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 루프를 다룰 때 매우 신중해야 된다는 거. While 루프 같은 경우에는 무한 루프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복 조건이 결국은 어느 순간에 false, 즉 거짓이 되도록 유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코드에는 헬스 값을 100에서 계속 줄어들여야, 즉 감소시켜서 0보다 적은 숫자가 들어와야지 거짓이 되겠죠. 그러니까 헬스 값을 우리가 연산자를 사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빼줄 겁니다. 빼주는데 어떤 값으로 빼줄 거냐 하면 지금 time점 delta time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작은 숫자가 빼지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냥 숫자 5 정도로 5를 빼도록 할게요. 그리고 콘솔 창에다가 헬스 값을 한번 로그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값으로 어떻게 감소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ebug.log 함수를 호출할 거고요. 변수 false, 자, 헬스 값을 콘솔 창에 로그로 출력해라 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while 코드 블록을 다 실행한 다음에 빠져나왔을 때 캐릭터가 예를 들어서 뭐 패배했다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debug.log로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debug.log를 쓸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문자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가 있다. 더 패배라고 이름을 이렇게 문자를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할 거고요. 자, 유니티 에디터로 되돌아갈 겁니다. 아, 되돌아간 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생성된 loop EX라는 스크립트 component를 게임 객체에다가 적용시켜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여기 큐브라는 객체를 하나 생성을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 plane 객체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큐브 객체도 있는데, 큐브 객체에다가 loop EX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는 방법은 뭐 inspector 창에서 add component로 넣어줘도 되고, 또는 EX를 마우스 첫 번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큐브1 객체로 드래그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그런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기 전에 자, 콘솔 창에 보면 내 콘솔 창에 이렇게 로그가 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콘솔 창을 이렇게 게임 존 옆에 도킹한 거를 이렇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자, 눌러서 콘솔 창에 로그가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초기 값이 100이었는데 5씩 뺐을 거예요. 그죠? 뺐죠? 그러니까 95, 90 쭉 가다 보니까 자, 0보다 0이 나왔을 때 헬스가 값이 0인데 0보다 크냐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거짓이죠. 거짓이니까 while 를 빠져나온 다음에 캐릭터 패배라는 string 문자가 로그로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while 문장, while 루프를 사용을 할 때에는 무한 루프가 되지 않게끔 조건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순간에 거짓으로 만드는 부분들만 기억을 하시게 되면 while 루프는 큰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콘솔창을 닫고요. 이제 다음에는 for 루프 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For 루프는 while 루프와 성격이 다른 반복 구조입니다. For 루프에는 구문 구조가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for 루프는 자체적으로 루프를 제어하고 종료하는 데 필요한 초기화와 비교 반복 블록을 포함하는 형태로 작동합니다. 1부터 100까지 세는 루프를 생성하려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While 루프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뭐 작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다시 루프 EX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while 루프로 1부터 100까지 세는 루프를 생성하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코드 값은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요. 자, 여기 변수는 주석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int 데이터 형태로 변수를 하나 만들 거고요. 변수 이름을 카운터라고 할게요. 카운터고 초기 값은 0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while 문장의 헬스 대신에 카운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카운터가 100보다 적거나 같냐라는 조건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는 하나씩 증가하도록 할게요. 그럴 때는 이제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세미콜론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를 콘솔 창에다가 로그로 출력을 해볼게요. 자, while 루프를 이용을 했을 경우는 이와 같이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컨트롤 S 눌러주고요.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자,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콘솔 창을 열어보면 자, 어느 카운터 값이 자, 초기에 0 그리고 그 다음에 while 문장으로 들어왔을 때 하나씩 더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언제 y 카운터 값이 100일 때까지 돌아가는 거를 루핑이 반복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온 다음에 캐릭터 패배라는 문자가 로그로 출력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이번에는 for loop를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작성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 for loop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다시 Visual Studio Community를 열어보도록 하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아까 만들었던 while 문장 이 코드를 지우고 for loop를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for 하고 가로 열고 일단 이 코드를 작성을 한 다음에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int counter equal 1이라고 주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그리고 카운터가 100보다 적거나 같으냐, 그리고 카운트를 하나씩 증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이제 콘솔 창에 카운터를 로그로 출력한 것과 같이 debug 함수를 호출해서 사용을 할게요. 당연히 카운터 변수 쓸 거고요. 자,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할게요. 자, 이 for 루프에서 우리가 그 요소가 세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카운트라는 변수를 초기화한 거, 그리고 비교가 이루어졌지요. 카운터가 100보다 적거나 같으냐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카운트의 값을 하나씩 증가시켜주는 반복이에요. 그래서 자, 아까 저장을 했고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결과를 한번 확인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콘솔 창을 열어보면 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아까는 101번째까지 등록이 됐는데 for 문장에서는 이렇게 100을 실행한 다음에 루프를 반복을 빠져나왔고 캐릭터 패배라는 문자를 로그로 출력했습니다. For 루프는 while 루프하고 유사하지만 루프를 제어하는 다양한 요소를 취하해서 for 루프의 헤더에 삽입한다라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니티에서는 루프가 실제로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1부터 100의 숫자가 보여졌죠. 그래서 for 루프는 배열을 통한 반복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배열은 간단히 말해 하나의 유형의 변수들을 모아 나열한 컬렉션이에요. 예를 들어서 string 배열을 생성해 볼게요. 배열을 생성하려면 변수 유형 키워드 뒤에 대괄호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코드 다시 요 커뮤니티로 돌아가서 변수를 배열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뭐 int 얘도 한 줄 더 늘리고요. 전역 변수로 public string으로 그 다음에 키워드 뒤에 대괄호를 그다음에 되겠지요. 근데 우리가 배열이기 때문에 복수 형식으로 변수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배열을 public으로 선언해서 이 경우에는 public으로 선언했기 때문에 유니티 에디터 inspector에서 해당 배열의 내용을 채울 수가 있는 거죠. Inspector에서 변수가 표시가 되니까 looping script component 아래에 자, 여기서 저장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S를 눌러서 한번 어떻게 배열의 값을 설정을 하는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디터로 다시 되돌아왔고요. 큐본 객체를 선택을 해보면 지금 이 inspector 창에 가보면 myStrings라는 형식의 변수가 보여지는데 바로 옆에 0이라는 숫자 배열 형태가 보여지네요. 여기에 값을, 즉 크기예요. 4라는 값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펼쳐보면 이와 같이 element 0, 1, 2, 3, 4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Hello world. 세 번째 how are 보고 이게 u하고 물음표 넣어볼까요? 이렇게 네 개의 요소가 포함된 string 배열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 배열에 각 string을 반복을 통해 로그에 출력하는 for loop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다시 IDE를 열고요. 자, for 문장을 바꿀 거예요. 그래서 변수, 여기는 이제 i라는 변수를 쓰도록 할게요. 카운터 대신에. 자, i equal 0이라고 주도록 하고요. 초기 값을. 그 다음에 i가 얼마만큼 돌아 를 돌릴 거냐면 string, 즉 배열의 크기만큼 반복할 거예요. 그래서 변수, 아까 myString이라는 변수 썼었죠, 그죠? myString dot length, 배열의 크기 값을 얻어오는 함수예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i 값을 계속 하나씩 증가하게 할 겁니다. 카운터 대신 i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는 debug.log의 카운터 값이 아니라 배열의 0번째, 1번째, 둘, 셋 이렇게 값을 로그를 출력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myStrings 그리고 대괄호 그리고 수 i 그다음에 save 저장을 하시고 에디터로 되돌아가서 플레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배열을 string 배열 형식으로 변수에다가 hello world how are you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 값을 하나씩 불러와서 콘솔 창에 로그로 출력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결과 값을 가지고 우리는 배열의 요소는 배열의 이름과 대괄호를 이어 작성하고 대괄호 안에 원하는 요소의 순번을 넣어주면 지금 결과 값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루프는 구문적으로 매우 단순한 반복 method예요. 하지만 이제 for 루프는 매우 강력하고 판독이 쉬우며 배열을 통한 반복 또는 이동에도 탁월함을 보여주는 루핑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이 for loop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for loop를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세 개의 요소가 들어온다라는 거, 그 요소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for loop에서 요소의 첫 번째는 어떤 변수 값을 초기화하는 거고, 두 번째 요소에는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을 반복할 건지, 그리고 마지막 요소는 그 변수의 값을 하나씩 증가시키거나 또는 뭐 감소시켜주는 그러한 요소를 넣어주면 되는 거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for loop, while loop에 관련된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